오늘 다룰 내용은 조금 어렵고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인데요. 지난 시간에 적용했던 원리와 동일한 원리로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, 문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보자마자 아, 이거 수동태구나 라고 하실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문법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정말 중요한 거는 구조죠. Was라는 분명한 뿌리가 있고요. Discussed, 요거는 변신한 거죠. 그렇다면 두 번째, the problem discussed in the last meeting. 이거와 이 두 개의 차이는 뭘까요? 지난 시간에 적용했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 보면 첫 번째는 온전한 문장으로서 마침표를 찍을 수 있지만 두 번째는 온전한 문장이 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마침표를 찍으면 안 되죠. 마침표를 찍으면 틀린 비문이 됩니다. 대신 마침표를 찍지 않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될 수 있겠죠. 지난 시간과 똑같은 논리로.